강력 추천. 요것도 하나 캣 상태가 안 좋잖아.
음.
여기는 아드님 사무실입니다.
어. 엄마, 아니 다이소 왔는데 뭔 일이에요?
음. 여러 유튜버들이 많이 올리긴 했는데 또 우리만의 또 육십 대 엄마들이 좋아할 만한 품목은 따로 있어.
음. 그치. 여기 패션 막 삼천 원, 오천 원에 옷도 있고 무슨 여성 속옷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많더라고, 다양하게.
음. 어, 꼭 필요한 거 진짜 꼭 소개시켜 드릴 만한 게 있어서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음. 음.
엄마는 이렇게 누드 맨발, 여름에는 맨발로 많이 돌아다니는 편이야.
구속되는 걸 좀 싫어하시나 봐.
어, 이렇게 막 조이거나 막 어지를 꽉 눌러주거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해.
음. 음.
근데 이거는 하나 권해드릴 만해.
음. 음. 뭔데 이게?
이거를 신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음.
어.
이런 거는 뭐 많이 신잖아.
많이 신어. 근데 일단 가격이 싸잖아.
음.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막 오천 원, 만 원, 칠천 원 이렇게 주고 샀어.
그치. 음. 아.
근데 지금은 이게 천 원, 비싸봤자 이천 원이야.
음. 오늘 온 주요 목적.
이거 강력 추천.
<laughs> 구속되기 싫은 사람은 이거 쓰세요.
강력 추천. 어, 이거 엄마들 여름에 브래지어 하면 진짜 답답해.
음.
힘들고.
이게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
음.
니플 패치가 큰 찌찌용? 큰 찌찌용이에요?
어.
아니면은 좀 편한 용이에요?
어, 상관없어. 이걸로 해도 상관없고 이걸로 해도 상관없어.
음.
하드한데 전혀 딱딱하지 않아.
이게 원래 엄청 비쌌다며.
이거 올리브영에서 나 하나에 만 사천 원, 만 육천 원 이래.
어휴.
근데 내가 이거 써보니까 못지 않아.
음. 엄마 써보니까 일단 추천해드리고, 뭐 다양하게 있어요.
어, 어, 음.
누브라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
여기 이렇게 막 에어리즘, 유니클로 가보면 막 에어리즘 있잖아.
음.
이런 것도 있고, 막 면스판, 속바지 이런 것도 여기 다 있으니까.
어, 없는 게 없어, 진짜. 이거는 엄마가 사서 입어봤는데, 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아.
음.
그래서 다시 사러 왔는데, 구십오 도 맞지만 째이는 게 싫어서 한 백 사이즈로 한번.
음. 음. 엄마 사이즈 공개하는 거야?
괜찮아.
그래.
뭐 여자들끼리 뭐 목욕탕에서 맨날 벗고 괜찮아.
아니, 전 국민이 보게 될 건데. 그렇습니까?
어, 이 나이에 뭐가 부끄럽겠니. 음, 이거 그냥 내의야, 내의. 속에 입는 내의인데 여기선 처음 사보는 거야.
음. 아. 음, 음, 음.
한번 입어보고 착용해서 좋으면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어.
아니, 여기 인기가 이거야.
어우, 이거 색깔 너무 괜찮다.
음, 이게 제일 인기가 많은 거 아세요?
어, 어.
이 잠옷, 어, 잠옷 오천 원이면 말이 안 되지.
아, 이게 오천 원이야? 이렇게 색깔 산뜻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음.
근데 요거는 상의에만 오천 원이야.
오케이.
그리고 하의는 여기서 똑같진 않아도 고르셔야 돼. 이거 원피스인데 괜찮네.
음. 오천 원이야?
어, 이것도 한번 입고 착용해보자.
뭘 원피스를 오천 원에 팔아?
이게 보면은 이것도 조금 인기가 많대.
어. 아, 그래?
응, 거기도 많고.
어디 보자.
그게 사실 인기가 많다라기보다는 이 가격에는 <laughs> 못 산다 이거지.
편한, 못 사니까는 그냥 요런 거 집에서 입고 돌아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아.
그치. 응. 그치.
색깔들도 괜찮은데.
응.
요것도 하나, 캣.
응. 자, 이런 것도 마지막으로.
어.
오늘의 마지막. 이런.
어, 이것도 운동할 때.
나 이거 두 벌 샀잖아. 비슷한 거.
어, 그래?
두 벌 사서 계속 입고 다녀. 수영장 갈 때도 이거.
아, 너 맞아, 맞아.
응.
수영장 다니고 어디 운동할 때 요거 입고 너 하잖아.
어. 응. 다이소 제품 나쁘지 않아 진짜로.
어.
모자도 있어 엄마.
어, 모자 좀 봐. 요거 색깔 예쁘다.
<laughs> 아니 모자가 저쪽에서.
또 요거는 가성비가 좋은 거니까 요런 모자도 있다고.
그치. 사실은 이쁜 모자는 거기가 더 많지. 우리 동대문 많이 많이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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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거울로 모자 많이 찾아주시고 간단한 거 구매하실 땐 여기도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아, 아, 많이 많이. 음. 이거 어떻게 보면 오천 원짜리 같진 않잖아.
음, 같아. 음, 이거는 진짜 사람들 많이 찾으시겠다.
이렇게. 음, 오천 원.
말도 안 되지.
그 다음에 너 옛날에 엄마가 이거 쓰니까 야구르트 아줌마 같다 그랬지?
음,
검은색은 어때?
오히려 검은색이 낫다. 검은색은 진짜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해서.
음. 어, 엄마 이거 봐봐. 내가 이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수선 단추라 그래서 청바지에 이렇게 낄 수가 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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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지나. 허리 나처럼 갑자기 살찐 사람들 보면 이렇게 안 맞을 때가 있잖아.
어, 어.
그때 줄여서 사용하는 거래.
아, 이게 기존에 있는데 그 옆이나 뒤에다 놓고 한 번 더 이렇게 잠그는.
응. 음. 맞아. 그리고 이것도 또 인기가 많더라고.
어, 이건 또 뭐야?
우리 가방 있잖아. 우리 가방 파는 것들.
어, 어,
자석으로 가방 똑딱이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엄마 가방처럼 여기 여미는 게 없으면 그걸로 이렇게 착, 착 해서 단추가 생기는 거야, 여기.
이렇게, 어, 어, 없을 때. 음, 음, 그래?
자석 단추.
음, 한번 사볼게.
그것도 하나 사보시고.
어, 어.
여기 그릇 왔는데 여기 뚝배기가 대한민국 거래.
아, 이게
어, 무슨 난 중국 이런 것 줄 알았는데 오천 원인데 made in Korea.
오천 원인데? 어, 그래? 뚜껑이 없네.
어, 뚜껑.
뚜껑 집에 한두 개씩 다 있어. 여기 이제 뚜껑하고 되어 있는 것도 있네.
아, 그런 것도 있고.
어, 아, 이렇게.
음. 하여튼 이 뚝배기도 다이소 거 인기 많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도 오천 원이야.
그래.
양은냄비. 근데 요새 옛날에 여기다 라면을 많이 끓여 먹었는데 라면이 좀 짜, 짜잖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변한대.
아, 염도가 묻으면 맞아.
어, 어.
근데 우리 어렸을 때 그거 다 먹고 자라도 지금 잘 살아있잖아.
상태가 안 좋잖아.
<laughs>
어. 요런 거 그냥 차라리 스텐으로 이렇게 사서 그렇게 해봤자 오천 원이야.
음. 음. 근데 엄마, 이게 열 전도율이 좋아서 우리 라면쟁이들은 이거지.
어, 어, 이거는 삼천 원.
음, 신체를 약간 포기하고서라도 난 저걸 먹겠어.
이, 그래?
음.
나는 이천 원 더 주고 그냥 요런 거 끓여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음. 오케이. 만수무강하십시오.
어.
이런 것도 진짜 살림하는데 필요한 거야.
음, 이거 엄마 많이 쓰잖아.
어, 이거 저기 음식 데필 때 이걸로 덮어갖고 심, 데피면 되니까 사이즈마다 다 했으면 좋아.
음, 음. 나 그건 많이 쓰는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엄마가 써봤는데 이거는 기름이 이 안에 다 이렇게 스며들어서 닦기 힘들어.
음, 음, 봐봐요. 아,
가격도 좀 이거는 비싸고,
음, 안에 스며든다?
어, 스며들어서 나는 이거는 비추.
음,
예전에는 쟁반이 그 되게 비쌌어.
음,
막 몇만 원씩 했어.
음. 아, 그래?
어, 몇만 원씩.
음,
그 대신 이제 소재가 다르겠지.
음,
근데 이제 이런 데서 오면 천 원짜리도 있어. 근데 되레 천 원짜리를 더 많이 써.
음,
어. 이런 거는 이천 원인데 너무 괜찮지 않나?
음.
이천 원인데.
근데 우리 집 쟁반이 좀 있어서
어, 쟁반이 있어서 천 원 주고 산 것도 몇 개 있어.
내가 빨리.
근데 잘 쓰고 있잖아. 일단 가볍고, 어, 그냥 막 써도 되게 마음이 편하고.
엄마는 그릇을 보통 어디로 사러 가? 다이소 말고?
백화점에서 좀 많이 샀지.
엄마 은근히 원래 백화점 파였어, 원래는. 옷도 백화점이었는데 이제는 많이 바뀌었지.
어, 어, 이제 내가 시장, 큰 시장을 다녀보니까 백화점도 좋지만 구태여 뭐 백화점 갈 필요는 없어.
그치? 음. 그치.
가격이 진짜 삼분의 일을, 어,
에이, 십분의 일이지. 그치. 아니, 엄마, 요즘에는 여기서 건강식품도 파는 거 알아?
음. 어우, 세상에. 뭐 없는 게 없네.
이게 여기 보면은 이쪽 아래쪽은 일반 식품이라고 써져 있 근데 이쪽은 이제 건강 진짜 그 비타민이나 이런 거.
어, 비타민 C에서부터 루테인, 요즘 루테인들 많이들 드시더라고.
음, 눈 건강.
어, 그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눈 떨리고 할 때 이것도 많이 드시고,
그치. 음. 그리고 엄마 제일 여자들 제일 사랑하는 콜라겐.
음, 콜라겐
근데 이것들이 오천 원.
오천 원씩. 아, 싹.
미쳤지.
또 가장 많이 판매하는 게 요즘 또 오메가쓰리.
음. 물론 이제 함량이나 이런 게 조금씩은 낮대.
어, 어, 딸린데?
근데 그래도 어, 이 가격이면 뭐.
어, 그래도 가격이 이 정도면,
엄마도 한번 뭐 하나 드셔보실래요?
어, 생각 한번 해봐야 되겠네.
응. 콜라겐, 아, 콜라겐 하나 사볼까?
엄마 지금 아직 먹는 게 있어. 음, 오케이.
응. 이거 뭔지 아시죠?
어, 그래서 엄마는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나 요번 기회에 한번 써보려고.
근데 음, 이게 바늘이 촘촘하게 있는 거야.
어, 맞아. 그래갖고 여기를 자극시켜갖고, 어, 어, 맞아.
그래갖고 맞아 맞아. 이 안에 침투해서 그 안에 앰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게 삼백이 있고 막 백이 있고 있잖아.
음, 맞아.
백에 낮으면은 약한 거고 높으면은 센 거예요, 엄마.
아, 그러네. 어, 어, 백으로 한번 시작해볼까?
그래.
어.
처음부터 무슨 강력 부스팅이야?
아니, 얼굴만 좋아진다면은 눈물을 흘려서라도 내가.
아이.
어, 좋은데?
어, 어, 괜찮은데?
<laughs> 천 원, 천 원.
그러니까 좀 이따 스티커는 떼고 쓰자.
어.
오케이, 일단 또 집으로 리뷰하러 가셔야 되니까 빠르게 이동하시죠. 짠!
다이소에서 사온 품목입니다.
어, 여기가 어디야 갑자기?
여기는 아드님 사무실입니다.
그쵸, 제 사무실이었던.
아, 콜라겐 오천 원이라서 그냥 한번 사왔습니다.
음, 음, 콜라겐.
아, 요거 한번 또 먹고 또, 예.
그러니까 힘내십시오.
요거는 이제 썸 패치라 해갖고 기미 가리는 전용이고요.
이건 뭐 워낙 유명한 리틀샷.
네, 요것도 사실 처음 사봤는데 한번 해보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패션 아이템들이야. 엄마 빤스 세 개. 이건 뭐 착용기라고 할 수가 없네.
이거는 착용하기 그렇고 구십오가 맞는데 워낙 제가 이렇게 타이트한 걸 싫어해서 한번 백 사이즈 사왔는데 어떤가 한번 열어볼까요?
음. 음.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
음.
이렇게 보니까. 어. 요 정도 차이니까 그냥 저는 넉넉하게 백 사이즈 입겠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백 사이즈 입어도 되겠는데?
입어도 돼. 별 차이가 안 집니다.
엄청 마른 사람 아닌 이상엔. 아니, 오늘 메인 상품인데, 음, 이거를 계속 기다렸어.
아, 요거 진짜, 예, 요거 진짜 한번 해보시면, 어, 여자들 브라자 하면 진짜 답답하고 몰라.
어떻게, 어떤 느낌인데? 어.
그리고 갑갑하고 덥고 하는데 요게 여자들 가슴을 약간 해방시켜 준다 그러나?
음. 음. 아, 어.
요거를, 요게 천 원입니다. 이렇게 떼면은 이렇게 속에 나오는데 요거, 요거 안에도 이렇게 돼 있어 갖고 이런 식으로.
그냥 젖꼭지에 붙이는 거네.
젖꼭지라니. <laughs>
왜 젖꼭지 맞지? 젖꼭지 패치잖아.
그러긴 하는데 좀 말이 좀 조금 어, 어, 이렇게 특히 여자들 여기 나오니까 좀 흉물스럽고 하니까 손님 왔을 때도 좋고 이거 외출용으로 딱 좋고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음, 그러면 찌찌. 음. 음. 몸에는 괜찮을까?
그래서 괜찮습니다.
음.
제가 이거 한 지가 어, 일 년이 넘었어요.
음.
거의 이 년이 다 돼가는데 강추.
음. 오케이. 이 큰 거는요?
어, 요거 있고 요것도 같은 건데 요거는 사이즈만 큰데 제가 요것도 작은 것도 해보고 큰 것도 해봤는데 별 차이 안 져요.
똑같은 거 아니야? 음.
천 원짜리 해도 유난히 이게 이제 건포도가 크신 분들은 이거를 그럼 하셔도 좋겠죠. 이렇게.
음.
그리고 운동을 해서 어지간히 땀나기 전에는 떨어지지도 않아.
음.
근데 이게 한 일회용이 아니고 다회용이. 밖에 나가서 땀나고 들어왔을 때 비누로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말려놓으면 쓸 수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한 석 달 그 정도는 충분히 쓸 수 있는 거고, 제가 요거를 완전히 강추.
음.
<laughs>
<laughs> 알았어. 적당히 자르자.
네, 이거 진짜 진짜 강추입니다.
오케이. 입은 모습만 쫙쫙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하시죠?
네, 뿅.
어, 이거 뭐야? 괜찮은데?
어, 이거 진짜 보기보다 이거 너무 환상적인데 너무 부드럽고 입었을 때 편하고 어, 이거 너무 괜찮은데?
어. 음. 음. 엉덩이가 조금 많이 튀어나오긴 했는데.
아, 요게 좀 약간 이제 얇다 보니까
음. 아, 이게 플리츠 같은 느낌인데 또 골지.
골지, 골지라 그러지.
음, 안에가 좀 비치긴 하네.
음. 그렇지만 잡아 당겼을 때나 비치지 놓으면은 괜찮습니다.
아니, 오천 원이면 말 다 했지 뭐.
어.
어때요? 십 점 만점에?
팔, 구.
팔, 구 점?
아, 팔 점이라 그래.
팔 점이요.
어, 팔 점.
어, 이거는 어때?
요건 잠옷인데 그래, 그 대신 비칩니다.
음.
잠옷이기 때문에.
음.
나는 속에 이제 까만 걸 입었기 때문에 비치는데 베이지색 입으면 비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 십 점 만점에 팔 점. 이렇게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뭐 이 점 빠진 이유. 네.
주머니가 없습니다.
주머니가 없어.
네. 어, 조금 비치는 게 문제인데 잠옷이라고 감안하면은, 어, 어, 요것도 오천 원입니다.
뭐 잠옷인데 뭐. 옷 중에선 이게 제일 낫다.
어, 그냥 외출복 하기에는 그렇고 그냥 집에서 있거나 잠깐 동네에 어디 잠깐 돌아다닐 때는 괜찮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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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되고 되게 부드러워. 이것도 프리 사이즈고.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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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앞에 정도.
음.
뭐 멀리는 못 갈 것 같고.
버스 타고 멀리 나가기에는 좀 그래. 아, 요거는 속에 나시인데, 어, 네이식으로 입는 거고 두 개에 오천 원.
음. 음. 오, 어.
그래서 면이기는 해도 내가 볼 때는 천은 그다지 뭐 보드랍거나 그러지는 않아. 그래서 그냥, 어, 그냥 입고 다닐만 하다.
사실 그냥 오천 원에 두 개면은 괜찮다. 아, 어.
어, 여름에 더우니까 이렇게 많이 파지는 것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
음, 음. 음. 어, 뭐 오늘 다이소 한번 리뷰해봤는데 어땠어? 어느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옷에서?
바지 입었더니 너무, 어, 괜찮아.
아, 그 바지? 음.
색깔도 괜찮고.
그래요?
어떻게 오천 원에 이런 거 하나 입으면 외출복은 아니지만 안 되지만 그냥 가까운 데는 동네 마실 정도는 다닐 수 있어.
음. 음. 이 번. 이 번은요?
어, 이 번은 요것도 괜찮았어. 요거 원피스.
음.
요것도 오천 원짜리.
그러니까 가격 보고 봤을 때는 진짜 괜찮구나.
어, 가격 대비 괜찮아. 색깔도 예쁘지 않니? 어, 어, 색깔도 예쁘고 입었을 때 엄청 편했어.
음, 예뻐요. 되게 잘 담기는 것 같아요. 음. 어, 하지만 이거 만 원 이상, 한 이만 원 이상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안 사지.
삼 등은요? 옷 말고, 아, 잠옷은 뭐.
어, 이거 잠옷도 괜찮아.
음.
잠옷도 요거 이제 한번 빨아서 입으시면 조금 이제 말랑말랑해질 것 같아.
음.
지금 색깔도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색이고.
그치.
어.
영순이는요?
이거, 이거, 이거는 진짜 강추에 또 강추.
<laughs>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외에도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음.
더 있는데, 어, 이렇게 요, 요거만 쓰셔도 제가 지금 여기 하고 있는 것도 요겁니다.
음, 음. 음, 아이고, 이거 상상, 상상하지 마십시오.
예. 네, 상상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자, 보호 차원에서 이걸 보시고 저는 이걸 좀 이따가 저희 고양이한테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이거. 아. <laughs> 안 돼, 절로 가지 마, 일로 와. <laughs> 미안해. 이거 열받았어?
뭐야, 누가 이렇게 양, 양코를 학대하고 있어?
어, 물었어.
어, 알았어. 안 만질게.
열, 열네 살의 노묘.
응.
잘 쓰고 다니는데?